왕세자에게 조정을 나누어 주겠다. 일국의 왕과 다름없는 책임감을 가지고 반드시 이 나라와 백성을 보위하고.
아닙니다. 이건 천부당 만부당한 일이옵니다.
광해군.
이제부터 네가 이 나라의 왕이다.
무슨 일이지?
자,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진 거예요?
뭐지?
자, 지금 선조가 아들 광해군을 보고 왕의 역할을 하라고 했습니다. 자, 이걸 뭐라고 부르냐면요. 이렇게 부릅니다. 분조. 나눌 뿐 조정조. 그러니까 임진왜란의 이 위급한 상황에서 조정을 둘로 나누자는 거였죠. 자, 조선 조정을 둘로 나눈다?
그러니까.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그죠?
이해가 안 돼요.
자, 과연 선조의 의도는 무엇이었을까요?
그러니까 아들을 좀 세워서 아들이 좀 이렇게 지휘하고 난 여기에 있으려는 게 아닐까요?
아들을 방패막이 한다고요?
아들을 내세웠다고요? 아니 어떻게 전쟁?
잠깐만요.
예.
이건 정치예요.
아니 정치여도 아들을 어떻게?
<laughs> 정치라도
정신 차리세요. 이건 정치예요. 지금.
아니 이게 맞으면 그러니까 좀 충격인데?
이게 맞으면 좀 충격이긴 해요.
우리 배웠잖아요. 정치.
진짜로?
조선은 정치예요.
그러니까 뭐 근데 말도 안 되죠, 이거는.
맞습니다. 맞습니다.
진짜요? 아니, 말도 안 돼.
아니, 정신들 좀 차리세요. 이거 조선 정치예요.
진짜로?
자, 이때 선조는요, 신하들을 불러서 이렇게 말합니다.
헉, 헉이다.
천자의 나라에서 죽는 것은 괜찮지만 외적의 손에 죽을 수는 없다. 외적의 손에 죽을 수는 없으니 조선을 떠나 천자의 나라로 불렸던 명나라에 망명하겠다는 겁니다. 자신은 보다 안전한 명나라로 떠날 테니까 아들 광해군이 조선에 남아서 전란에 휩싸인 나라를 책임지라는 거였습니다.
야, 야, 진짜.
자, 이렇게 혼란에 빠진 조선을 수습하기 위해 광해군은 길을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10걸음 걸으면 9번 넘어지는 험한 산길에도 걸음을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신하들은 물론이고요, 세자인 광해군까지 들판에서 노숙을 해야 될 정도였습니다.
와.
자, 그렇게 강원도와 평안도, 황해도의 여러 고을을 옮겨다니면서 공석이 된 고을의 수령, 사또들을 임명을 합니다. 자, 그리고요, 이 지방관들이 올렸던 상소와 보고서를 처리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임진왜란 이후 마비되었던 조선의 행정 시스템이 서서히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아.
그러니까 중심을 잡아주는 거예요, 지금요. 이런 광해군의 분조 활동을 과연 백성들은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그래도 믿음이 좀 이제 점점 생기기 시작하는 그런.
진짜 고마웠을 것 같은데 되게.
그렇죠.
예.
예.
자, 그 당시 기록을 한번 예원 씨가 읽어주시죠.
예.
동군께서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 인심이 기뻐하며 마치 다시 살아난 것 같았습니다.
어떻게든 나라를 구해보겠다고 백방으로 뛰어다니는 이 젊은 세자를 보면서 민심이 점차 수습되고 있었던 겁니다.
야, 진짜 큰 역할을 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자, 그렇게 조선을 안정시키기 위한 이 광해군의 고군분투가 시작된 지 몇 달이 지났을 무렵 광해군에게 한 가지 소식이 날아듭니다. 명나라로 망명하려던 선조의 계획이 취소됐다는 겁니다.
예? 왜요?
이유는요, 일본이 명나라까지 쳐들어올 것을 걱정했던 이 명나라가 조선에 지원군을 보냈기 때문입니다.
예.
아.
그렇게 명나라의 도움을 받게 된 조선은요, 수도 한양을 빼앗긴 지 꼬박 1년 만에 가까스로 한양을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아.
아.
자, 상황이 이렇게 되니까 일본군의 추격을 피해 압록강 근처 의주로 피난했던 선조는 다시
한양으로.
한양으로?
한양으로 돌아오게 된 겁니다.
아.
그동안 정말 목숨 걸고 고군분투하면서 조선을 수습했던 광해군.
응.
사실 돌아온 아버지 선조가 이렇게 고생했던 자신을 정말 기특하게 여기면서 인정해 줄 것이다 라는 기대 품지 않았을까요?
그죠.
네.
자, 그렇다면 우리의 선조 한양으로 돌아오자마자 무엇을 했을까? 분조를 해체시킵니다.
야.
그리고 아들 광해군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세자인 광해군이 뛰어나고 광해군을 모시는 신하 중에는 현명한 사람이 많으니 나라가 번창하게 될 것이다. 이에 왕의 자리를 물려주고자 한다.
어?
자, 왕의 자리를 물려주겠다.
응.
여기에는요, 깜짝 놀랄 만한 선조의 속내가 따로 있었습니다. 선조가 이렇게 양위 선언을 할 때면요, 조선의 조정은 한바탕 뒤집어집니다. 신하들은요, 선조 앞에 엎드려서 아니 되옵니다 전하, 아니 되옵니다 전하를 외치면서 간곡하게 반대합니다. 왜였을 것 같아요? 만약 선조가 막상 양위를 하지 않으면 그 행동은 뭐가 되냐면 불충이자, 신하들에겐 불충이요 광해군에게는 불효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네.
광해군도요, 매일같이 땅에 엎드려서 식사도 거른 채 양위 명령을 거두어 주십시오 간절히 호소하고 또 호소합니다. 선조는 바로 이걸 노리고 양위 선언을 했던 겁니다.
아, 너무 충격이다.